성만찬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성만찬을 거행하게 되었을 때 원시 기독교, 처음 기독교죠. 그때는 잔을 4번 돌렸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성공회나 천주교에서는 이렇게 문병을 하는 데도 있지만은 잔으로 이렇게 하고 이 앞에 이렇게 행주가 있어서 그 입을 닦고 그 다음 사람이 가고 그렇게 닦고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초대교회에 이렇게 성만찬의 예식인데 처음 한번 성만찬의 예식을 하면서 감사의 잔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예식이 끝난 다음에 두 번째 함께 식탁의 음식을 나누면서 축복의 잔을 나누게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복과 은총이 구원받은 기쁨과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지요. 세 번째 잔을 함께 돌리게 됩니다. 기억의 잔인 것입니다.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찢기심과 피 흘림이심의 아낌없는 사랑을 기억하고 기억하자라고 하면서 잔을 돌리게 됩니다. 마지막에 가서 또 한 번 잔을 돌립니다. 그 네 번째 잔은 재림의 잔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만찬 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것을 기억하라 말씀하여 주셨듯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면서 네 번째 그 잔을 함께 나누면서 주의 재림과 소망 가운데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 바탕은 바로 성만찬의 힘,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찢기시고 흘리셨던 구속의 은총으로 이겨내겠다라는 그러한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이 빵과 포도 음료를 여러분 대하시면서 감사의 마음으로, 그리고 축복된 마음으로, 그리고 또한 기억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 그때까지 내가 구속의 은총 가운데서 이겨내고 승리하여서 길의 끝에서 보고 길의 완성에 한번 이뤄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길의 선한 종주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서 성만찬에 참여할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앞에 있는 빵과 포도 음료를 축복하시고 성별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아낌없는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던 예수님의 구속의 은총을 담는 거룩한 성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의 기쁨을 간직하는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와 함께 주시옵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주님, 일평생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끝까지 가보길 원합니다. 완주하길 원합니다. 그 안에서 좌절하거나 넘어지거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한 길의 사람이 되길 원하고 옳은 길의 사람이 되길 원하고 선한 승리를 경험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양식과 은총을 우리 가운데 담으면서 생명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만찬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식탁을 나눕니다. 우리는 이것을 최후의 만찬, Last Supper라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이 최후의 만찬 도중에 예수님께서 빵을 높이 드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또 식후에 잔을 높이 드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나의 피로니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의 보혈입니다. 주님의 살, 주님의 피. 당신을 원하신 주님. 오늘은 이렇게 모든 분들이 한쪽으로 가운데로 나오셔서 한 줄로 나오셔서 빵을 드시고 또 이렇게 잔을 양쪽으로 해서 나오셔서 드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원하신 주님. 당신을 원하신 주님.
Body of Christ for you. 아멘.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어른들도 이렇게 보십시오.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It's the body of Christ for you.
장로님.
예. It's the body of Christ for you. It's the body of Christ for you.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It's the body of Christ for you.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It's the body of Christ for you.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It's the body of Christ for you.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It's the body of Christ for you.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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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입니다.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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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the body of Christ for you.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당신을 원하신 주님의 몸. 자비하신 하나님, 12월입니다. 이 한 해가 저물어갈 때도 우리는 여전히 임마누엘입니다. 해가 뜰 때도 임마누엘, 해질 때도 임마누엘, 1월에도 임마누엘, 12월에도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주님과 함께 헤쳐가고 주님 안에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마누엘의 은총을 함께하여 주셔서 눈뜨고 호흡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에, 때로는 어려운 순간에, 때로는 기쁜 순간에, 때로는 추운 날 속에서도 잘 감당하며 승리하는 임마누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저들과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